모과. 모과 좀 봐. 오늘 집에 못 가겠구만. 나 오늘 저거 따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이, 안 떨어져.
왜?
조금 더 있어야 떨어져.
모과 나무 밑에서 얼굴을 들고 있으면 모과가 떨어지겠지? 안 보여, 모과? 아버님, 저거 떨어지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 난 저걸 꼭 주워야 되겠어.
정말?
네.
차에 뒤에다 놔둘.
그러니까 그래서 <laughs> 차 뒤에다 놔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아버님.
근데 조금 잘 따.
저 왜 잘? 저 정도면 난 충분해. 모과 따려고 해서. 밤에 아무도 안 볼 때 와서 막대기로 저 따서 가져갈 거야. 난 모과 갖고 싶은데.
저거 올라가려면 위험할 텐데.
난 올라가야지, 모과를 가지러.
조금.